개 한 마리가 화재로부터 아기 염소들을 보호하기 위해 남아서 그들과 함께 했다고 합니다. 이 개의 이름은 오딘인데요. 미국 캘리포니아 와인 카운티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바로 그의 그 염소들이죠. 와인 카운티는 당시 불길에 휩싸였는데요. 오딘이 이 상황의 가운데에 서 있게 되었죠. 오딘의 주인인 템보 헨달 씨는 그와 그의 가족들이 번지고 있는 화재에 대한 뉴스를 접하고서 떠나려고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오딘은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헨달 씨는 심지어 오딘과 아기 염소들 때문에 울기까지 했다는데요. 최악의 상황이 올 수 있겠다고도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들은 며칠 뒤 오딘과 아기 염소들, 심지어 사슴 몇 마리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비록 화상을 좀 입기는 했지만요. 헨달 씨는 오딘이 아기 염소들을 집 근처에 있는 바위로 가득한 곳으로 몰고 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딘은요, 털이 타버렸다고 하는데요. 색이 오렌지색으로 변해버렸고 발바닥에도 화상을 좀 입었다고 합니다. 반면 농장 대부분은 화재로 잿더미로 변하다시피 했다고 합니다. 가족들은 유케어링 웹사이트에다 헛간 수리, 그리고 오딘, 오딘의 여형제 테사, 그리고 아기 염소들을 위한 보금자리와 물을 위한 자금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여러분들 넓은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면 한번 들러서 도움을 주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